나는 고객 맞춤형 진단 가공하는 대신테크의 윤성구입니다. 금형은 항상 맞춤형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미팅을 최대한 많이 해갖고 그 사람 생각을 끄집어내 가지고 미스 없이 고객한테 만족을 줘가면서 연대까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금형이라는 것은 가공처럼 그 치수를 따져갖고 가공을 하면은 항상 에러가 납니다. 그 플라스틱이 굳어지는 과정에서 변수가 일어나기 때문에 노하우는 사출을 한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치수를 잡아내는 그런 과정을 하고 있습니다. 납기를 중요시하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 가지고 제품 도면과 설계를 마무리까지 완벽하게 하는 일처리를 하고 있습니다.